문재인이 예전에는 말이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문재인에게 미국 갈 때 태극기 마크가 없어요. 태극기가. 트럼프 대통령은 성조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해찬 같은 경우는 옛날에 8.15 행사 때면은 8.15 행사하면은 대한민국 경사나는 날입니까? 대한민국 경축일이잖아요. 대한민국 경축일 때 태극기에 대한 존경심을 보여야 되는데 이해찬이가 인공기에 대한 존경을 보였어. 인공기 소각 엄정 대처하겠다. 얘는 무슨 북한 총리야, 남한 총리야. 어? 이 머릿속이 이상한 애들이란 말이야. 태극기에 대해서는 아주 혐오하는 애들이 이해찬이고 문재인이었단 말이죠. 그랬는데 미쳤나 봐요. 이제 얘네들이 미쳤어요. 기가 죽었는지 미쳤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결과부터 보여드리면 이번에 미국에 갔는데 문재인의 태극기가 달렸고 김정숙한테도 태극기가 달렸어요. 얘네들이 미쳤나 봐요. 미쳤나 봐요. 뭐 맨날 이상한 짓 하다가 나이 먹어가지고 올바른 일을 하면은 죽을 때가 가까웠다 그러는데 혹시 문재인하고 김정숙이 뭐 저승사자하고 친구할 때가 되어서 태극기를 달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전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 2017년 2년 전 6월 23일, 예, 그때 워싱턴에 도착했을 때 문재인하고 김정숙인데 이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태극기 배지가 없어요. 김정숙도 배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의상도 되게 화려한 거를 이렇게 입었어요. 청와대 꿰차고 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리고 2018년도에도 작년에도 미국에 갔을 때 보면은 태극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김정숙이는 브로치 더럽게 큰 거 달아요. 김정숙이는 큰 브로치를 엄청 좋아하나 봐. 아, 좀 이게 그 브로치 큰 거를 달으면 되게 좀 촌티 나는데 미적 감각이 없는데 작으면서 포인트를 주는 게 그게 미적 감각이 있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또 올해 4월 달에도 미국 앤드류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문재인에게 태극기가 없었고 김정숙에도 또 브로치 큰 게 달려 있어요. 옷도 색깔이 굉장히 좀 화려해 보이죠. 이런 식으로 2017년, 2018년, 2019년 계속해서 미국 갈 때 태극기를 달지 않았던 문재인이 어저께는 태극기를 달았어요. 거기다가 김정숙 옷 양복 색깔을 보면요. 아주 평범한 것을 입었어요. 화려하지 않는. 김정숙은 브로치를 굉장히 큰 거를 좋아하는데 태극기 작은 걸 달았어. 미쳤나봐 얘네들이. 미치지 않고서야 이게 돌았나? 얘네들 옛날에 하던 짓이 아니에요. 문재인하고 김정숙이 보통 때 하던 짓이 아닙니다. 이거 왜 그래요? 이거 얘네들 왜 그래? 미국 가면 미국 성조기를 달던가. <laughs> 얘네들 왜 이러는 거야, 얘네들. 뭐 도대체 왜 그래? 거기다가 이번에 미국 공항에 내렸는데 빨간 카페트도 안 가지고 갔어요, <laughs> 얘네들. 그전에는 빨간 카페트 들고 다니면서 깔았잖아요, 얘네들이. 예, 싣고 다니면서 <laughs> 깔았단 말이야, 자기네들이. 근데 이번에는 없어. 거다가 마중 나온 사람들 보면은 미국 관리가 없어요. 전부 교포, 뭐 대사관 직원이겠죠. 이게 대사관 직원만 나왔고, 미국 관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푸대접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태극기를 들고 가슴에 배지를 달고 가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뻐할까봐 그랬나? 왜 그랬을까? 얘네들이 갑자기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이 <laughs> 생겼나? 도대체 왜 그러죠, 얘네들이요? 이거 엄청난 변화인데요. 자, 거기다가 이번에, 자, 오늘이죠. 오늘 문재인이 그 공항에서 차를 타고 가는데 문재인이 타고 가는 차입니다. 이 차 잘 보시면요. 문재인 머리보다 차 높이가 더 높습니다. 예. 거의 그 미국 경호원들 그 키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문재인 키가 파묻힙니다. 거기다가 이제 문짝도 보면요. 문짝에 아무 장식이 없죠. 아무 디자인이 없습니다. 데코레이션이 없어요. 그냥 평범합니다. 이게 대개 이게 보면 뭐죠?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뭐 그런 거죠. 이게 SUV 차량 이 정도죠.
그 전에, 작년에 문재인이 미국 갔을 때는 그 백악관 앞에서 문재인이 탔던 차량을 보면은 이렇게 차보다도 문재인 머리통 하나가 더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승용차죠. 그야말로. 그러니까 문재인을 접대하는 승용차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거란 말이야. 문재인을 원래 대접해 주던 게. 그런데 문재인을 대접하는 차가 요번에 바뀌었어. 이렇게 머리가 다 파묻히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왼쪽에 작년에 갔을 때 미국에서 제공한 차량은 그래도 그 대통령의 격에 맞는 의전 차량인데 이번에 문재인에게 배차된 걸 보면은 경호원들이 타는 차에 같이 타고 간 것 같다. 경호원들 차에. 예. 그러니까 엄청난 푸대접을 지금 받은 겁니다. 경호원 차량에 <laughs> 동승해가지고 옆에 껴가지고 같이 갔어. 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연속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연속 화면으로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예. 자, 이 문재인이 타는 차량이, 맞죠? 경호원들이 타는 차량 같은 거. 예. 뭐, 우리나라 연예인들이 타는 뭐 그런 스포렉스 <laughs> 같은 뭐 그런 거. 예. 차량이 이런 거, 이런 걸 타고 갔어요. 이거 완전히 문재인 대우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조금 전에 악수하는 장면이 있는데, 악수하는 장면에서도 미국 관리가 없죠. 예, 미국 관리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호원은 미국인인데, 예, 악수하는 데 나와 있는 미국 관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문재인을 엄청나게 푸대접한 거예요. 아주, 예, 벌레 취급하는 거죠, 그냥 아주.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문재인하고 김정숙이 정말 미쳤어요. 미쳤는데 이 혼이 나간 것 같습니다. 정신이. 미국에 가고 싶지 않았는데 미국 가면 엄청 혼날 텐데 그래서 억지로 갔는데 잔머리 굴리다 굴리다 갔는데 트럼프 대통령 앞에 가서 뭐라고 말을 할까?
아주 겁에 질린 거죠. 자, 이번에 그래서 김정숙하고 문재인이 특징을 한 7가지를 적어봤습니다. 태극기 배지를 최초로 달았다라는 거. 청와대를 꿰찬 이후로 한 번도 못 봤었는데 처음으로 태극기 배지를 달았다는 거. 정말 미쳤나 봐. 돌았나? 왜 그러지? 예. 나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다. 뭐 그거 말하려고 갔나? 아니면 정말 문재인이 죽을 때가 되어서 문재인이 생각할 때 가만 보니까 내가 이제 한국 국내 정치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니까 내가 이거 잘못하면 죽을 것 같지 않나? 라는 어떤 위기의식이 있다가 보니까 나도 태극기 배지를 달았어 라고 나중에 핑계를 대고 변명을 대기 위해서 미리 그 변명거리를 만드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자기 운명이 다했음을 인지하는 표현이 아닐까. 거기다가 김정숙 옷 색깔이 굉장히 얌전한 옷 색깔을 했다. 뭐 김정숙이 커다란 진짜 주먹만한 그 브로치를 좋아했는데 그 태극기 배지 작은 거를 달고 갔다라는 거는 김정숙 인생에서 아마 최초가 아닐까. 김정숙도 바짝 얼어 있는 거 아닌가. 이제 까딱 잘못하면 죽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는 건 아닌가. 그러니까 온갖 정신이 지금 혼이 빠져서 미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레드카펫 깔 용기가 안 난 겁니다. 자, 미국에 지금 잘못한 일이 너무나 많아. 이번에 가면은 트럼프 대통령한테 엄청 혼날 것 같아. 그리고 실질적으로 미국 공항에 내렸을 때 미국 관리가 아무도 영접하러 나오지 않았어. 예전에는 보면은 무슨 그 밥하는 아줌마 같은 미국 관리가 한국으로 하면 과장급 되는 사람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그 과장급도 안 나왔어. 경호원들만 나왔어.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레드카펫을 깔 정도로 자신감이 안 생긴 거예요. 이제 기가 팍 죽어가지고 아, 내가 여기서 죽을 둥 살둥 하는데 레드카펫 깔 기분이 안 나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 의전 차량 세단이 나온 게 아니라, 벤츠 같은 세단이 나온 게 아니라 경호원들 타고 다니는 SUV 차량을 타고 갔다라는 거. 완전히 이거는 경호원 취급을 한 거야, 문재인이는. 이게. 그리고 미국 도착하자마자 셰일가스 사줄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나 좀 잘 봐주세요 하고 빠다치를 했다라는 거. 이게 문재인하고 김정숙이 지금. 그래서 대한민국과 미국과의 무슨 그 주한미군 방위비 그 얘기하는 거, 그거 아마 제가 볼 때는 문재인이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는 거 100% 동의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거 전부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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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yes, yes, yes 하고 그럴 거예요. 지금 문재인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뭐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도 주권국가야. 미국이 왜 참견해? 이러고 센 얘기 했는데 이번에 그딴 소리 했다가는 정말 죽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에 가서 무슨 얘기를 듣냐면은, 자, 일주일만 지나면은 10월 달인데 10월 달, 11월 달, 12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 결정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한국 자동차 미국에 수출하는데 관세를 올려야 되는데 그거 또 연기해 줄지 아니면 이번에 관세 올리는 걸로 결정을 낼지 그거 또 합니다. 그거 말고도 또 미국에서 한국에 대해서 약속한 거 있는데 제가 지금 까먹었는데요. 하여간 10월 달에 한 개, 11월에 한 개, 12월에 한 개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만 얻어 터지면 한국은 IMF 들어갑니다. 경제가 완전히 더 아작이 난다라는 겁니다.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딱 해버리면 그거 대한민국 주식 박살납니다. 거기다가 대한민국 자동차 미국에 수출하는데 현대자동차 이런 거 관세 올리면 현대자동차 안 팔리겠죠.
대한민국 경제 당연히 나빠지죠. 거기다가 대외 신용도도 떨어져요. 뭐 무디스, 뭐 이런 피치 이런 데서 한국 신용 점수 이런 거 발표할 때 한국을 무슨 투기 등급으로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지정해버리면 한국 그냥 거덜나는 거죠. 파산 나는 겁니다. 지금 문재인은 미국 가서 할 얘기가 없어요. 경제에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말 다 들어야 되죠. 일본하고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협정 파기로 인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말 다 들어야 되고 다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트럼프 대통령님 얼굴이 얼마나 무섭게 생겼습니까? 예. 단호하게 생겼잖아요. 문재인처럼 해벌떡하게 해실해실 배실배실 떠들어대는 게 아니라 아주 단호하고 무섭다라는 거를 문재인도 압니다. 그러니까 문재인하고 김정숙이가 기가 팍 죽어가지고 지금 저렇게 들어간 거죠. 회담 결과는 볼 것도 없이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는 대로 문재인이 전부 동의하고 돌아오는데, 그렇다고 해서 문재인이 살 거냐? 살지 못한다. 제가 볼 땐 문재인은 정말 문재인의 운명이 거의 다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검찰총장만 의지를 확고히 하게 더 밀고 나가면 문재인도 벼랑 끝으로 떨어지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